Welcome to 자판기 LIVE. 감사합니다. 환영합니다. 마음껏 축복합니다. 자판기, 자기 인생의 판도를 바꾸는 기도회담. 아멘. 맞아요, 맞아요. 하나님께 모든 영광 돌리오며 우리 자판기 가족분들 우리 몇 분만 환영하며 시작해볼까요? 남이향, 민전이, 조남수, 표선이, 다니엘기도, 윤미옥, 꽃향기, 이미서, 그레이스 류, 수진, 와이스킴, 김용숙, 장경순, 금옥양, 기빛걸음, 은실리, 전미여, 피아노참이, 손정수, 손경선, 민전이, 아로마케, 신주현, 남이양, 후자의 포도나무, 표선이, 차정복, 곽은호, 모든 것이 은혜, 황행수, 오숙희, 강수영, 김창은, 정유영, 고은영, 김영미, 주주마음, 신현상 SS, 주님사랑, 김기묘, 너무나 많은 분들, 너무나 익숙한 분들, 그리고 익숙한 아이디들, 그리고 진짜 진짜 귀한 하나님의 자녀들 감사드리고 환영하며 마음껏 축복합니다. 저번에 나눴던 주제는 거룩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나눴어요. 우리가 아는 것 같은데 거룩이 무엇인가 나눴는데 거기에 많은 귀한 분들 댓글 남기신 거 몇 분만 우리가 나누고 시작할게요. 원정희 성도님 반갑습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 믿는 자로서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지만 현재 현실 앞에 거룩한 삶을 살기보다는 세상에 보여지는 모습에만 뒤처지지 않으려고 겉모습만 거룩한 척, 괜찮은 척 나를 포장하며 살아왔습니다. 목사님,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저의 마음을 찔러주신 거 정직하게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저의 말과 행동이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천국 시민답게 예수님만 증거하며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예수님 도와주세요. 아멘, 아멘. 감사합니다, 성도님. 그 다음 분 나눌게요. 더 내려놓음 반갑습니다. 자판기 만나 매일 예배드리며 꿈길을 걷는 것처럼 시간을 보내다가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셔서 세상 밖으로 나오니 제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고 있는지 오히려 아버지 얼굴을 부끄럽게 하는 거 아닌지 생각들 때가 많습니다. 이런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지켜봐 주시는 아버지, 그 크신 분께 전 고개를 들 수 없습니다. 세상 속에 있으면서 미워했던 마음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데 세상 법을 따랐던 저를 항복하고 회개합니다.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셨을까? 스스로에게 질문해 봅니다. 이런 저를 버리지 않으시고 초청하여 주신 아버지를 생각하면 눈물이 나요. 제가 제일 힘들어하고 두려워하는 것을 요즘 아버지께서 훈련시켜 주시고 계세요.
혼자서는 할 수 없지만 그분이 계시기에 힘이 납니다. 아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저를 선택하여 주시고 이끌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더 노력하고 잘할게요. 감사합니다. 라면서 더 내려놓은 성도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최순옥 성도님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예수님 도와주세요. 저는 아직도 부족하고 댓글도 달지 못하고 깨닫는 것이 너무 더디지만 예수님 품 안에 들어가기를 원합니다. 내 자아가 너무 강해 오늘도 내 뜻대로 살아가고 싶은 충동이 일어나지만 나를 부인하는 것이 이렇게 힘든 줄 몰랐어요. 내 중심으로 살아왔던 것이 나를 끊어버리는 것이 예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목사님 말씀처럼 주님 손 꼭 잡고 가겠습니다. 하나님은 약한 자를 들어 강한 자를 부끄럽게 하시고 예수님도 고기 잡는 어부를 부르셨잖아요. 저는 초등학교만 나와서 말씀이 이해되지 않을 때가 많아요. 영어도 모르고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없지만 지혜의 영을 부어 주옵소서. 머리만 뜨거운 것이 아니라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여 주옵소서. 라면서 최순옥 성도님, 맞아요. 여러분, 우리가 딱히 교육으로 우리가 정말 하나님 기쁘게 하는 게 아니에요. 마음으로, 마음으로. 성도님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사랑을 축복합니다. 여러분 아시죠? 하나님께서 올해 새로운 표 주신 거 진짜 크리스찬 되자. Let's become a real Christian. 그러므로 올해 한 해 동안 종교인의 모습은 싹 다 버리고 지금 한 2000 진짜 크리스찬 되겠다고 지금 한 2300, 400 들어오셨는데 우리 세 번 같이 외칠까요? 시작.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진짜 크리스찬이 되자. 아멘. 오늘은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무슨 뜻인가 라는 주제를 가지고 나눌게요. What is the meaning of your kingdom come? 잠시 먼저 기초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무기력한 종교인에서 신앙인으로 성장하고, 신앙인에서 예수님의 제자로 성장하고, 예수님의 제자에서 그리스도의 좋은 병사, 기도용사로 성장하고, 기도용사로서 모든 피조물에게 예수님을 증거하고, 기도용사로서 사탄에게 빼앗긴 모든 피조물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책임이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이 예수님의 이름 앞에 항복하고 복종하는 것 같이 빌립보서 2장 9절부터 11절, 우리도 당연히 하나님께만 항복할 때 야고보서 4장 10절과 베드로전서 5장 6절, 하나님께서 우리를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십니다. 그러므로 나의 항복과 회개의 분량만큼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든 피조물 앞에서 높여주시고, 피조물이 보고 인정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통하여 놀라운 초자연적 역사와 기적을 이루어주십니다. 중요한 것은 피조물이 나에게 복종하는 것이 아니고 내 안에 계신 하나님의 권세에 복종하는 것이며, 이 귀한 공식이 바로 오직에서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그리고 사사건건 우산 모델, 그리고 사사건건 알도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며, 그리고 사사건건 GAG, G-A-G, give, ask and give, 드리고 청하고 감사를 심는 여러분 되시길 축복합니다.
이번 주 기도문 시리즈는 바쁘게 달리지 않고 천천히 그리고 꼼꼼히 차근차근 배워나가며 튼튼한 기초공사를 함께하며 대공사를 함께 진행하겠습니다. 성경에 많은 기도문이 기록되어 있습니다만 주님이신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주신 기도문은 딱 하나. 그래서 주 기도문, 주님이 직접 가르쳐주신 기도문, Lord's Prayer라고 부릅니다. 게다가 예수님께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는 자들에게 그동안 잘못했던 기도를 제대로 잡아주시라고 가르쳐주신 기도문이 바로 주 기도문, Lord's Prayer입니다. 마태복음 6장 9절부터 13절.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은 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라고 시작하시며 어떻게 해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기도를 아버지의 마음에 맞도록 하는 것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오늘은 나라가 임하시오며에 대해서 나눌게요. 근데 하나씩 하나씩 우리가 원어로 분석해 볼까요? 먼저 나라라는 단어를 살펴보겠습니다. 한국어는 나라라고 나와 있고 영어는 킹덤. 근데 헬라어는 βασίλειο, βασίλειο. 헬라어 βασίλειο는 어떤 물리적 왕국만이 아니고 그 왕국을 지배하며 통치하는 왕권, 주권, 통치권을 얘기합니다. 특히 우리 크리스천들에게는 메시아 예수님의 왕권, 예수님의 주권을 뜻합니다. 그러므로 메시아 왕국의 왕과 주권자이신 예수님의 절대적 통치권을 얘기할 때 우리가 βασιλεί아에서 얘기할 수 있어요. 킹덤, 그렇죠? 왕국, 나라. 그 다음에 임하시다라는 단어를 우리가 살펴볼게요. 한국어로 임하시다, 영어로는 come, 헬라어로는 ἔρχομαι, ἔρχομαι. 이거를 우리가 ἔρχομαι, come, 임하시다, 이거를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는 매우 직설적이며 인격적으로, 인격화돼가지고, 두 번째는 은유적으로, 즉 어떤 것을 암시하는 것으로. 그래서 인격적으로 아니면 은유적으로. 첫 번째, 직설적이며 인격적인 것은 뭐냐면 어떤 인물이 어느 장소에 직접 오실 때 직접 나타나는 것, 직접 어디 갔다가 돌아오는 것, 직접 임재할 때, 그때 이거를 우리가 ἔρχομαι라고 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은유적으로 임하다, 어떤 영향력을 끼치다, 무엇을 설립하고 세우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가 어디에 직접 와서 직접 무엇을 세우며 어떤 영향력을 끼치는 것을 뜻합니다. 이것이 바로 온다, 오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는 기도는 왕이신 예수님께서 당신의 절대적 주권과 통치권으로 여기에 직접 오셔서 당신의 왕국을 세우시고 통치하시며 지배하셔서 선한 영향력을 끼쳐주세요 라는 기도가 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그 기도예요. 그렇다면 질문이 있겠죠. 그럼 여기가 어딥니까? 도대체 어디에 와서 그 왕국을 세우십니까? 어디에 직접 오셔가지고 직접 나타나셔서 그 통치권과 주권으로 직접 하십니까? 어느 장소? 가장 첫 장소는 나 자신이에요. 그래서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에게 직접 임하시고 나의 왕이 되어주시고 당신의 절대적 주권과 통치권으로 나를 지배하시고 인도하시며 나에게 당신의 선함과 좋으심으로 덮어달라고 나의 자유주를 간청합니다 라는 기도문이 바로 이거예요. 너무 쉽죠, 여러분? 좀 다르죠? 그 다음 여기서 끝나는 거 아니에요? 계속했습니다. 그 다음엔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가정과 자녀에게 직접 임하시고 나의 가정과 자녀의 왕이 되어주셔서 당신의 절대적 주권과 통치권으로 나와 가정과 자녀를 지배하시며 인도하시며 나의 가정과 자녀에게 당신의 선하심과 좋으심으로 덮어달라고 나의 자유주를 간청합니다 라는 것이 바로 이 기도문이에요. 근데 여기서 멈추지 않아요. 또 있습니다. 그 다음 계속해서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의 사업, 나의 사역, 나의 교회, 나의 모든 면, 나의 지역, 나의 국가와 민족, 모든 나라와 민족과 온 세상에 직접 임하시고 왕이 되어주셔서 당신의 절대적 주권과 통치권으로 지배하시고 인도하시며 당신의 선함과 좋으심으로 덮어달라고 나의 자유지를 간청합니다 라는 기도문이 나라가 임하시오며. 와우, 와우. 그러므로 그냥 간단하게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기도했던 것과는 차원이 매우 다른 깊은 뜻이 있죠, 여러분. 그냥 습관적으로 기도했던 주 기도문에 나라가 임하시오며가 아니고 나의 자유지로 이렇게 절대 주님이신 예수님에게만 절대적으로 순종하고 복종하며 그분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따르겠다고 절대적으로 결단하며 그렇게 실천하게 도와달라고 간청하는 그 기도문이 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맞아요. 그래도 여러분, 이것만 해도 우리가 진짜 놀란데, 이렇게 기도하며 이렇게 실천한 자들에게 놀라운 선물이 기다리고 있는 거 아십니까? 이렇게 절대 주님이신 Absolute Lord 주님이신 예수님만 당연히 나의 주님으로 당연히 올려드린 것 뿐인데, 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나 같은 죄인을 놀라운 왕국의 왕가에 상속자를 입양해 주셔서 그 왕국과 왕가의 왕권을 누리는 왕족으로 나를 올려주세요. <laughs> 그러므로 비천한 죄인으로 태어나서 살던 내가 이젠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왕국에, 그 하나님의 왕가에 왕자와 공주와 상속자로 입양되어서 그 왕국과 왕가의 왕권을 누리는 왕족으로 나를 세워주십니다. 올려주세요. <laughs> 그러므로 우리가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어떤 상황에도 끝까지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붙잡고 따르며 순종하고 복종하게 되면 이런 우리를 하나님 어떻게 하시는 줄 아세요? 베드로전서 2장 9절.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는 이렇게 정말 죽어야 마땅한 죄인들을 하나님의 왕국의 왕가의 왕권을 누리는 그런 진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세우셔가지고 우리가 누리게 하시는데, 왕 같은 제사장만이 아니고 거룩한 나라만이 아니고 더 있어요. 요한계시록 1장 6절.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으로 세워주세요. 그런데 여러분, 한국 성경에서는 나라와 제사장이라고 나와 있어요. 우리는 나라와 제사장. 그러나 원어 헬라어는 βασιλείου, 즉 왕입니다. 왕. 그래서 King James Version에서는 우리에게 Kings and Priests, 하나님께서 우리를 왕들과 제사장들, 왕들과 제사장들, Kings and Priests, 왕들과 제사장들, 왕들과 제사장들. 그러므로 나 같은 비천한 죄인이 이젠 드디어 오직 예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는 믿음으로 왕가에 입양되어서 하나님께서 나를, 여러분을 왕과 제사장으로 세워주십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들 얼마나 놀라운 사실입니까?
얼마나 놀라운 거니까. 이렇게 감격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앞으로 받을 은혜 때문에가 아니고 벌써 받은 은혜 때문에 왕이신 하나님께 나의 삶과 나의 가정과 나의 자녀, 나의 모든 면에 임해주시고 통치해달라고 나의 자유지로 간절히 간구하는 기도가 바로 나라가 임하시오며입니다. 와우. 우리가 이제껏 알던 기도와 그 차원이 너무 다르지 않습니까? 얼마나 깜짝 놀란 사실입니까? 그리고 우리가 얼마나 감사하며 감격해야 할 사실입니까, 여러분? 그런데 여기엔 조건이 있어요. 이렇게 기도만 하지 말고 이렇게 살 때만, 살 때만, 살 때만 이런 놀라운 초자연적 은혜와 권능이 여러분에게 가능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한 나라가, 국가가 올바르게 세워지려면 두 왕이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니, 있으면 안 됩니다. 두 왕 중에서 한 명의 왕은 죽어서 없어져야 하고 살아나온 한 명의 왕이 좋은 왕일 때만 비로소 그 왕국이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죠. 그렇죠? 그러나 만일 반란을 일으켜서 이 선하고 좋은 왕을 죽여버리고 없애버리고 나쁜 왕이, 반란 일으킨 왕이 그 왕국을 통치하게 되면 결국 그 왕국은 피폐해지고 파국으로 내밀리게 됐습니다. 같은 맥락으로 우리 안에 두 주인, 두 왕이 있어요. 첫 번째, 나라는 주인, 그리고 나를 살리신 진짜 주님. 그런데 아십니까? 매일 매순간 두 주인, 두 왕이 피 터지게 주권 쟁탈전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내 안에 두 주인, 두 왕이 있으면 절대로 안 됩니다. 한 주인, 한 왕은 죽어서 없어져야 할 때 해야 되고, 그래야만 올바르게 세워질 수 있어요. 그런데 안타깝게 나라는 주인이 내 안에 내주하시는 나의 왕이신 성령 하나님께 반란과 반역을 반복하면서 거의 매번 나의 자유지로 이겨나가며 성령님을 죽이고 있는 거 아십니까? 어떻게? 설명드릴게요. 나의 일상생활에서 이런저런 선택이 있는데 내가 창조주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신뢰하며 선택하는 대신 내가 피조물을 더 신뢰하며 피조물을 더 선호하며 피조물을 더 선택하고 피조물을 더 따르고 피조물을 더 바라고 피조물을 더 의지할 때마다 바로 하나님은 지고 내가 이기는 거예요. 그런데 간단하게 내가 이기는 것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에요. 방금 나눈 대로 내가 나의 왕이신 성령 하나님을 나의 자유지로 죽이는 거예요. 죽이는 거예요.
내가 나의 자유의지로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의지할 때마다 내가 이기고 거꾸로 성령님을 죽이는 사실 아셔야 됩니다. 그러므로 내가 세상과 피조물을 하나님 대신 더 선호하고 더 바라고 더 의지하며 더 선택할 때마다 내가 나의 자유의지로 나의 왕이신 성령님께 반란과 반역을 반복하면서 성령님을 이기는 것만이 아니고 성령님을 감히 죽이는 겁니다. 좀 늦게 나왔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내가 왕이신 성령님께 반란과 반역을 반복하면서, 다시 처음부터 하겠습니다. 네, 이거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좀 자막이 늦게 나왔어요. 네, 내가 세상과 피조물을 하나님 대신 더 선호하며 더 바라고 더 의지하며 선택할 때마다 내가 나의 자유의지로 하나님보다 피조물을 더 의지할 때마다 내가 나의 자유의지로 나의 왕이신 하나님 성령님께 반란과 반역을 반복하면서 성령님을 이기는 것만이 아니고 성령님을 감히 죽이는 겁니다. 그거예요. 계속 올려주세요. 계속 올려주세요. 네, 네. 네. 계속 올려주세요. 네. 아니요, 거기 아니고. <laughs> 네, 잠시만요. 아니요, 그걸 지금 놓쳤습니다. <laughs> 계속해서, 네. 계속해서 쭉. 계속해서 그 다음 계속, 네. 그러므로 나에겐 말씀과 선택이 있습니다. 내가 또 하는 거죠. 내가 세상과 피조물을 선택해서 내가 살고 성령님을 죽이든가, 아니면 내가 하나님만 절대적으로 선택해서 나는 죽어서 없어지고 성령님이 내 안에서 마음껏 선한 영향력을 끼치시면서 당신의 선함과 좋으심으로 나를 인도하시며 나를 덮으시든가, 내가 죽어서 성령님을 살리든가, 아니면 내가 살아서 성령님을 죽이든가, 더 쉽게 해서 내가 죽든가 죽이든가, 내가 죽든가 죽이든가, 내가 죽든가 성령님을 죽이든가. 여러분, 어떤 걸 선택하시겠습니까? 우리 모두에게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나의 자유의지로 누구와 어떤 상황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약하고 한계투성인 세상과 피조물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아니면 무한계 권능으로 우리를 창조하시고 살려주시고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으시고 그 우리를 지켜주시는 하나님만 선택하시겠습니까?
그래서 지난 3주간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여러분과 먼저 나눈 겁니다. 거룩하신 창조주 하나님, 전지전능 무소부재 영원 불변하신 하나님, 여호와 이레 하나님, 여호와 라파 하나님, 여호와 니시 하나님, 여호와 샬롬 하나님, 여호와 삼마 하나님, 신실하시고 정직하시고 좋으신 하나님, 나의 참 구원의 주님이신 예수님, 나의 참 샬롬의 주님이신 예수님, 불가능을 가능케 하시는 전능자 하나님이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다시 오실 나의 주님이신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며 예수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현현하시며 우리를 버리지 않고 떠나지 않고 그 임재 안에서 우리를 보호하시며 지켜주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그리고 하나님의 때에 우리를 다시 데려오셔서 천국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행복하게 영생을 누리도록 준비하신 좋으신 하나님이신 예수님. 아멘. 선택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세상 아니면 예수님, 세상 아니면 예수님. 더 쉽게 해서 예수님 도가 아니고 예수님만, 예수님 도가 아니고 예수님만, 예수님 도가 아니고 예수님만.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교회만 다니지 마세요. 부탁입니다. 교회만 다니면서 매 순간 하나님 얼굴을 먹칠하지 마시고 왕자답게 공주답게 세상에 가가지고 세상 앞에 무릎 꿇지 마세요. 현실 앞에 무릎 꿇지 마시고 현실을 더 바라고 세상을 더 바라고 피조물을 더 바라지 마시고 다시 한번 순수하게 예수님께 돌아올까요? 오직 예수. 항복 플러스 회개 이퀄 회복. 사사건건 우산 모델. 사사건건 알도. Ask, listen, discern, obey. 여쭙고 듣고 분별하고 순종하고. 사사건건 gag. Give, ask and give. 드리고 청하고 심으세요. 여러분 항상 잊지 말아주세요. 우리에겐 선택이 있어요. 매 순간 우리 앞에 선택이 있습니다. 내가 죽든가 죽이든가, 죽든가 죽이든가, 죽든가 죽이든가. 여러분, 제가 부탁입니다. 우리 안에 두 왕이 있는데 나라는 왕이 진짜 왕이신 예수님을 죽이면서 성령을 죽이면서 감히 천국 바라보지 마세요. 이제가 그렇게 했다면 정직하게 항복하고 회개하고 다시 예수님께 돌아올까요? 이런 믿음으로 나라가 임하시오며 라고 주 기도문을 시작하면서 새롭게 결단하며 새롭게 시작하실 여러분 되시기를 마음 축복합니다.
오늘 마치면서 우리 오늘 배운 말씀을 함께 깊게 생각하며 음미하면서 우리 감격한 마음으로 주 기도문을 마칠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실시간 댓글 한 번만 나누겠습니다. The cross, the cross. 내가 죽으면 예수님이 사십니다. 그렇다면 저를 죽이고 불가능 없으신 하나님을 선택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거룩하시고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여호와 라파, 여호와 샬롬, 여호와 이레, 여호와 니시, 여호와 삼마, 오직 예수님만을 위해 절대적인 믿음으로 이 고난을 통과할 것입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거예요, 그겁니다. 지금 한 2700, 7, 800 들어오셨는데 우리 모두 같이 기도 따라하기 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머리로는 알고 있고 심지어는 가르쳤는데도 저의 언행으로는 오히려 하나님을 부인하고 있었습니다. 매일매일 내 앞에 있는 현실 앞에서 하나님보다 세상 것을 더 신뢰했고 더 원했고 더 바랬고 더 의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뻔뻔하게 하나님을 아버지라 불렀고 달라고만 했습니다. 주세요 주세요만 했습니다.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너무나 죄송합니다. 너무나 부끄럽습니다. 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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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이제는 왕자와 공주답게 오직 예수님만 끝까지 붙잡겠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근심이 되지 않겠습니다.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시죠? 자판기 월화 수목금 오전 8시 반에 함께합니다. 시청하신 많은 분들 알려주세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모든 분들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내일 뵐게요. God bless you.